교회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첫 번째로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라는 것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드리는 예배가 교회를 이루는 가장 근본적인 토대가 되는 것이라는 것을 같이 나누었고, 또 그것이 우리 신앙의 근간이라는 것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예배가 흔들리게 되면 우리 믿음이 흔들리게 된다는 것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교회가 신자들의 어머니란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이 종교개혁자였던 칼빈은 이 초대교회의 아주 능력 있던 지도자였던 키프리안과 이 어거스틴의 그 견해를 이어서 교회를 신자들의 어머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는 이 교회가 어머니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가진 사람은 교회를 신앙의 어머니로 가지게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이 칼빈이 이 교회가 신자들의 어머니라고 말하는 뜻은 어머니가 그 자녀를 낳아서 기르고 먹이고 양육해서 세상에 이렇게 떠나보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영적인 어머니로서의 교회는 복음으로 자녀를 출산하고 먹이고 기르고 성숙하게 양육하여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그 제자로, 사람으로 살아가게끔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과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또 되었지만 이 부족한 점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무지하고 그 말씀을 또 깨달았지만 순종하기에 게으르고 그 기질이 변덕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그 믿음을 격려하고 또 양육을 할 그런 책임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고 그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 삶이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교회가 가르치고 양육할 책임이 있다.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다. 이렇게 칼빈은 그렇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 교회의 목적이 신앙을 일깨우고 성화의 길을 걸어가게 하는 것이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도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일을 쉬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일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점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변화를 반갑지 않게 생각하고 안주하려는, 그냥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또 바꾸자 하고 하는 마음이 이게 찾아왔지만 이 과거에 묶여 있어서, 습관에 묶여 있어서 그것을 좀 떨쳐버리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가고 주님을 닮고 좀 이렇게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해 가려면 우리들의 삶에 배우고 익히고 훈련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애써 그것을 외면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변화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변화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도 좀 배우고 또 내가 배우고자 하겠다는 목표를 좀 세우고 훈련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도의 초보를 버리고 완전한 대로 좀 나아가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도의 초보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원의 기쁨에만 머물러 있는 걸 말합니다. 구원을 받았으나 과거의 습관에 매여 있어서 결국은 이 회개에 머물러 있는 것, 그게 그리스도의 도에 초보에 머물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과거의 습관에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같은 잘못을 반복하면서 때때로 회개에만 계속 머물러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이 회개가 참 중요합니다. 이 과거를 회개하고 지금 끊어낼 것은 끊어내야 우리가 새로운 삶도 이렇게 배우고 익히고 살아갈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회개만 머물러 있으면, 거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개를 넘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고 좀 담대하게 나아가고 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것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깊이 있게 뿌리 내려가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도 우리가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랑에 이렇게 감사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게 회개 이후에 우리가 추구해 가야 할 여러분 믿음의 삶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이 회개의 함정에 빠진 이들이 있습니다. 이 회개하는 것으로 과거의 습관을 계속 반복하는 것을 합리화하는 경우가 그 첫 번째고, 둘째는 자기 자신을 회개하지 않고 다른 사람만 회개하라고 하는 경우가 그 두 번째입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 돌아보지 않고 누구도 회개하고 이 사람도 회개해야 되고 교회도 회개해야 되고 세상도 회개해야 되고, 그런데 정작 자기가 자기 자신은 되돌아보지 않으면 그렇게 되면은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고 자기 자신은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스도 도의 그 초보를 넘어서 완전한 대로 넘어간다는 그 의미에는 이 구원받은 것을 기뻐하는 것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좀 구하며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이제 완전한 대로 우리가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 뜻을 좀 살피면서 살아가고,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서 주와 동행하고, 그렇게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넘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믿음의 삶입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우리도 살아야 되고 우리 다음 세대에도 우리가 가르쳐야 됩니다. 예전에 새들백 교회의 전체 교육을 담당했던 이 덕 필즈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미국에서 참 유명한 교육 담당 목사님이세요. 그 목사님이 길을 가다가 어느 날 이렇게 새들백 교회를 졸업한, 중고등부를 다 졸업한 잭이라는 친구를 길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청년을 만났는데 목사님 깜짝 놀란 게, 중고등부를 졸업하고 나서 이 친구가 완전히 세상으로 갔더래요. 하나님과 반대로 갔더래요. 그냥 단순히 중고등부만 졸업한 게 아니라 신앙과도 완전히 멀어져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 잭의 이러한 모습이 특별히 목사님에게 너무 충격적이었던 것은, 잭이 중고등부를 다니는 동안 그 4년 동안 모임에 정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나왔고 거의 모든 프로그램에 다 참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이 정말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심지어 또 제자 훈련반에도 들어와서 열심을 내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 새들백 교회 스태프들이 다 이 친구는 신앙 좋은지 알았대요. 그런데 덕필즈 목사님이 이 잭이란 청년과 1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누면서 알게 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잭이 성경이나 기독교 교리에 대해서는, 교회 생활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지만 스스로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잭이 중고등부 행사에는 빠짐없이 참가했지만 스스로 하나님과 만나는 것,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잭과의 만남 이후 이 덕 필즈 목사님이 그동안 자신이 이 학생들에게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예수님을 쫓아가도록 인도하기보다 이 교회의 프로그램에 성실히 참여하게 하고 또 교회 생활을 잘하도록 가르쳐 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이 학생들이 정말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게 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정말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할 것인지, 그러한 것에 대해서 마음을 쏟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학생들이 영적으로 홀로 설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설 수 있도록 좋은 신앙의 습관을 가지도록 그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것을 격려하고 도전한 거지요. 이 덕 필스 목사님이 그래서 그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 정말 학생들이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그리고 다른 교우들과 서로 책임져 줄 수 있는 관계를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쳤다고. 이 신앙이 혼자서 버텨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살아가다 보면 옆에 믿음의 사람들이 격려하고 도와줘야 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습관을 이런 영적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습관, 구제와 십일조에 참여하며 사는 습관, 그리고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은 암송하는 습관, 그리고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배워가는 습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가운데서 힘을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습관들을 가지도록 학생들에게 가르쳐주기 시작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배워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이 다음 세대와 자녀들에게 그들이 직접 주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습관을 우리가 좀 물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지식을 가르치거나 교회 생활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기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의 습관을 우리가 좀 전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그 습관을 좀 배우고 우리들이 삶으로 그것을 보여줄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런 삶을 살아야 또 그런 삶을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느 부모가 교육 상담하는 상담사에 가서 물어봤대요. 아이한테 책을 읽는 방법을 꼭 가르치고 싶은데 아무리 말해도 우리 아이가 책을 안 읽는다고, 어떻게 하면 책을 읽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그 상담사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어떻게 했냐면, 아이가 책을 읽는 습관이 생길 때까지 그 아이 그 옆에서 같이 책을 읽어주세요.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아이가 정말 책을 읽기를 원하면 그 옆에서 같이 책을 읽어주셔야 된다고.
그래서 그게 시간이 지나서 아이가 그 습관이 생기면 그때는 다른 일을 하셔도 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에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우리가 먼저 그 길을 가야 되고 또 그 일을 배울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해주는, 그 길을 같이 걸어가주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있으면 이 자녀들에게 그것을 할 때마다 또 엄청난 격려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도 있잖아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 일을 할 때에 엄청난 칭찬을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기도할 때에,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가 정말 좀 엄청난 칭찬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도 있어요. 나쁜 습관을 없애는 것보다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 훨씬 쉽다고. 100마디 잔소리해도 안 없어지지만 좋은 습관을 만들고 나면 그 나쁜 습관이 밀려나가는 거라고. 그래서 칭찬을 통해서 좋은 습관을 가지도록 격려해 주라고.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하겠습니까? 정말 귀한 그 믿음의 습관들 이렇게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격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넘어서 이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 하는 이 말씀에는 이 나 자신을 좀 넘어서서 이 다른 사람도 좀 살필 줄 알고 하나님의 뜻도 좀 살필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완전이란 단어가 헬라어로 텔레이오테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에는 이런 그림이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어떤 식물이 성숙하게 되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그런 그림이 있어요. 그거를 완전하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꽃은 꽃으로 아름답게 피어 있는데 거기에 완전한 게 아니고 꽃이 시들고 떨어져서 열매를 맺을 때에 그것이 완전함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완전으로 나아가라 하는 말에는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배우고 자라서 스스로 설 수 있는 존재가 되고 그것을 한 단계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그게 완전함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남에게 신세를 지던 사람이 돕는 사람이 되고, 위로를 받던 사람이 위로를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돌봄을 받던 사람이 돌보는 사람이 되고, 내가 알게 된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초보를 벗어나서 완전함으로 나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로 삼아주신 그 뜻이 어디에 있겠어요? 단순히 영혼 구원의 기쁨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뜻도 생각하고 예수 닮은 인격도 이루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시면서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세 번이나 질문하시고 세 번이나 말씀하셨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냐 물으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구원의 기쁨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한 단계 더 넘어가서 누군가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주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섬겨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 원하셨던 거거든요. 그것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완전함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내가 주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면서 살아가는 것, 주님이 기뻐하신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은혜가 내가 받고 흘려가야지 주님이 새 은혜를 주시지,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 주님께서 더 채워주실 은혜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렇게 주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길은 여러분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이렇게 시선을 맞추고 세상의 것만 마음을 쓰고 그렇게 살아가면 이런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그 삶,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려면 우리의 눈이 주님을 향해서 있어야 됩니다. 주님을 생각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어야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수도 있고 닮아갈 수도 있고 주님 원하시는 삶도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또 격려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중요한 줄 알고 또 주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도록 그것을 격려하면서 우리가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유명한 교육가였던 페스탈로치가 세상을 떠난 뒤에 사람들이 그의 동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자한 모습을 한 페스탈로치가 허리를 굽혀서 어린아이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그 어린아이가 페스탈로치를 이렇게 올려다보는 그런 이렇게 그 동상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바라본 이렇게 딱 제막식에서 본 사람들이 다 한마디씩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거는 페스탈로치가 원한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페스탈로치는 한 번도 자기를 닮으라고 한 적이 없었다고, 언제나 늘 예수님을 닮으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의견을 모은 다음에 그 동상을 고치게 됐어요. 어떻게 고쳤냐면 페스탈로치의 모습은 그대로 놔두고 페스탈로치를 올려보던 어린아이의 모습을 조금 더 먼 곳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페스탈로치가 원했던 것처럼 주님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그렇게 고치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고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길, 그리고 정말 우리가 주님한테 거하는 길, 그게 여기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 우리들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삶에 그 길이 있는 줄 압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우리 다음 세대에도 잘 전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의 믿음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수고하고, 그래서 정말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그 본래의 목적을 잘 감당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정말 늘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아버지 정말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 시간 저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 세대를 위해서, 저희 자녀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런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마음에 주의 말씀이 느끼게 하시고 주의 비전을 주셔서 비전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어려울 때마다 주님 붙들어 주셔서 주님 주시는 힘으로 아버지 능력 있게 살아가는 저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이 다음 세대를 이렇게 세워가는 그 귀한 사역 잘 감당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